으악, 나 죽네.
엄살은
마지막 게임 끝났으니 이제 출발하자.
한 번만 더 해.
형, 좀 말려줘.
그만해. 얘가 눈이 풀렸잖아. 인사 가서는 얌전하고 조신하게 하고.
조신한 며느리? 그런 게 뭐 대수라고. 내가 딱 세 번은 참을게. 그 이후엔 나도 날 감당 못해.
알았어, 어서 가자.
어머나, 정말 듣던 대로 공주님처럼 예쁘고 곱네.
옷값이 만만치 않겠는걸?
이분은 누구셔?
우리 고모님.
여자가 알뜰살뜰해야 집안이 평안한 거야. 벌써 이렇게 돈을 펑펑 써대니 결혼하면 오죽하겠어?
한 번 참았다.
아이고, 앞접시를 안 가져왔네. 잠깐만 기다려요.
예, 내가 그릇 가져와. 어머니가 상 차리시는데 떡하니 자리 차지하고 앉아있어? 지금부터 확실히 가풍을 가르쳐놔야 해. 우리 며느리 봐. 얼마나 살림 잘하고 눈치 빠른지 몰라.
두 번 참았어.
애는 언제 낳을 거야? 빨리 안 낳으면 늦어.
저희 둘 다 직장 생활하고 있어서요. 당분간은 계획이 없어요.
맞벌이는 당연하고 요즘 외벌이가 가당키나 해. 직장 다니면서 애 키우면 되지.
그만하시고 이것 드셔보세요.
우리 조카 아침밥 든든히 챙겨주고 자고로 남편이 잘 돼야 집안이 피는 거야.
세 번 다 참았어?
얘 좀 봐라. 내가 뭐 틀린 말 했니? 요즘 젊은 것들은 예의가 없어. 어른이 한마디 하면 네 하고 들을 줄 알아야지.
예, 저 예의 없는데요. 조선시대 꼰대보다는 낫죠. 당분간에 안 나을 거고 더 밀어붙이시면 결혼 안 할 거예요.
어디서 이런 여자를 데려왔어. 어른 무시하고 감히 나를 협박해?
브라보, 브라보. 나도 고모 오래 참아왔어. 무슨 자격으로 내 며느리 될 애를 교육시켜? 당장 나가. 안 나가면 내 주먹맛 보여줄 거야.
너희들 우리 아들한테 이를 거야.
어머님, 멋있어요.
내가 왕년에 무에타이 국가대표였거든.
나 큰일 났다. 우리 집 주도권 이미 넘어갔네.